남자는 하반 신이 너무 커서 고민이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바에서 여성 CEO를 만났고, 둘은 함께 호텔로 가서 밤을 보냈습니다. 여성 CEO는 그에게 매우 만족했고, 다음날 여성 CEO는 남자에게 감사의 뜻을 전하기 위해 자신이 설립한 레이싱 클럽의 세차공으로 취직시켰습니다. 하지만 여성 CEO가 모르는 것은 그 소화의 진짜 정체는 세계적인 레이싱 챔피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그가 승차를 하고 있을 때 사장이 갑자기 그를 불러 세웠습니다. 너 운전할 줄 알아? 안한지오 년인데. 괜찮아, 어서 부품을 산으로 배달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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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부품을 산으로 갖다 줘. 얼마나 빨리요? 빠를수록 좋아. 항영, 이곳을 봐요. 이 길의 난이도가 레이스 트랙보다 훨씬 높아요. 우리 팀 선수들이 여기서 훈련하면 분명 도움 될 거예요. 여기 심씨 마을 전용 차도잖아. 우리한테 빌려줄까? 아, 아니요. 제가 다 준비해 놨죠. 그때 가서 그들이 분명 순순히 이길을 우리한테 넘겨줄 거예요. <laughs> 아니요. 좀 싸볼까요? 하하하. <laughs> 엄청 밟네. 아예 따라갈 수가 없어. 응? 기술이 꽤 늘었네. 당연하죠. 제가 이길에서 두 달만 더 연습하면 그때 경희시 전역에서 저 이길 사람이 없을걸요? <laughs> 한대으으는데 그럴리가요 어? 진짜네? 저참 별겁지 으으으 저차 엄청 빠른데? 평범한 차인데 사람이 평범하지 않지 경애 시 저런 실력은 없어 어떻게 저렇게 빠르지? 형, 말씀드린 것부터 끝내줘 아빠, 차주가 곧올 거야 이 모델 엄청 비싼 건데 하, 어떡해? 하나만 더 있으면 되는데 제트 가져올 수 있으려나? 월평아, 부품 언제 도착해? 누구 보냈어? 이미 망주를 시켰어. 망주 걔는 잠일이나하는애잖아 제때 올수 있겠어? 잠깐만. 걔못 타고 오는데. 당신이 며칠 전에 가져온 그 원엠이지. 원엠? 그차 내가 막 해줘 했어. 그건 청철이 훈련할 때쓸 차야. 일반인은 아예 몰 수가 없어. 게다가 걔가 운전하는 걸본적 없어. 우리 마을 길은 험하고 위험해서 사고라도 나면 어쩌려고? 아, 올라가려면 최소 40분은 걸리는데 출발한 지 얼마 안 됐어. 잡 불러 올게. 이미 도착한 것 같다 말도 안돼 겨우 10분만이야 농담하지 마 드디어 왔네 자, 큐꽤 빨리 왔네 지름길로 왔어요. 이길 내가 수십 년을 다녔는데 무슨 지름길이 있어? 이 자식. 어쩐지. 아빠 다 고쳤어. 시동 걸어볼게. 아, 잠깐만. 잠깐만. 이 차는 전체적으로 고강도로 개조돼서 일반 부품들은 지금 상태랑 아예 안 맞아. 시동을 걸면 바로 고장 날 거야. 차를 그렇게 잘 알면 세차 나고 있겠어? 놔! 뭐라고? 너, 망주야! 방해하지 마! 시간 없어! 왜이러지 아까 말이 맞았네 망주야, 어떻해게이자 찾으러 왔어! <laughs> 사이님이게뭔상황이야당신들이내 <laughs> 차를 고장 낸 거야? 이 차가 얼마짜리인 이 알아? 응? 어? 당장 물어내 빨리! 사장님, 제말좀 들어보세요 정말 죄송합니다 시간을 좀더 주시면 저희는 코치를 그딴 소리 집어치워 얼마나 귀한 차인 줄 알아? 세상에 1천만 얼마라고? 날강도냐? 1천만이요? 저희한테 그큰 돈이 어디있어요 2차 후드랑 리어스 폴러는 전부 최고급 탄소섬유니까 100만 서스펜션과 터보 차저는 단 밀리미터 수준의 정밀도, 프랑스 최고 수준 장인의 맞춤 제작이니까 500만 들었어? 터보 차저랑 서스펜션만 해도 500만이야. 다른 건 말할 것도 없지. 내가 천만을 불렀으면 너희는 감사해야지. 심 사장, 돈 내놔. 응? 배상은 무슨? 안 돼. 어떡해 차는. 우리가 망가뜨린 거니까 배상해야죠 근데 그만한 돈을 정말 없습니다 돈 없어도 상관없어 내 기억으론 당신은 심씨 마을 이장이지? 이렇게 하자 좀 손해보는 셈치고 심씨 마을의 이 산길 이운권을 피기 레이싱 팀에게 넘겨 그럼 참문제는 따지지 않을까? 피기 레이싱 팀? 이 산길은 마을 사람들이 함께 쓰는 길이야 마음대로 내줄 순 없어 무슨 말이야? 내가 다 알아봤거든? 이 산길은 심신에서 전액 부담해서 지은 거라고. 길을 넘기든가, 돈을 내든가. 아. 차 수리는 애초에 핑계고, 길을 뺏으려는 거였네. 피기 레이싱 뒤집자 뻔뻔하네. 당신들은 하루 종일 훈련하면서, 과속도 하고, 시끄럽다고. 우리 마을에는 노인과 아이가 대부분인데, 이 길을 당신들에게 넘기면, 이 마을은 조용할 날이 없을 거야. 좋아? 그럼 돈 내놔. 응? 잠깐만. 이게 네가 말한 방법이야? 강형, 지금 이 산길은 노리는 팀이 많아요. 이게 제일 빠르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laughs> 앞으로는 멋대로 하지 마. 팀 치면 다 구겼잖아. 문합차는 당신들 것이죠. 네. 청운 레이싱 팀, 민간 레이싱 팀, 다들 레이서들이니 선택지를 하나 더 주죠. 우리랑 한판해요. 참판 이선승. 당신들이 이기면 차문제는 묻지 않을게요. 하지만 당신들이 진다면 길을 우리에게 넘겨주고 우리가 훈련하는 동안 마을 사람들과 모든 차량은 산에 오지 말기로. 사대 오지 말라니 그럼 우린 어떻게 살아? 항영, 뭘 그렇게 번거롭게 해요 전 그냥 호수가 있다면 팀에 영입하는 게이 길보다 훨씬 가치가 있지 하... 일반인을 괴롭히는 게 프로 레이서가 할 짓이냐? 우리 모두 레이서 아닌가요? 괴롭히고 안 괴롭히는 게 어디 있어요 그쵸, 심의장님? 한번 생각해봐요 그래, 함 뜨자! 모르나 본데 우리 누나 엄청 잘 타거든? 우타가 쟤네들은 프로 레이서야 조용히 있어 누나, 프로 레이스면뭐 어때 매일 집에서 그 영상 보잖아 바로 레이싱에 낀 진망준의 경기 영상 말이야 그 드리프트 코너링 벌써 배웠다며 누나가 더 낫겠지 내가 어떻게 진망준이랑 비교할 수 있어? 그분은 레이서들의 신이야 나는 전혀 해보자 어쩌다 이사단이 난 거야? 내가 소개해 줄게. 여긴 우리 관준 형이야. 얼마 전에 능운현 피운컵에서 우승했어. 이 금방에 관준 형을 이길 사람 없어. 이형이 있으면 우리가 이기지. 피운 컵이 뭐예요? 처음 들어봐. 관준아, 저기는 피길 레이싱 팀이야. 레이싱 카나 레이서나 우리가 상대할 레벨이 아니야. 누나. 왜 남의 길을 살리고 우리 길을 죽여? 게다가 누나랑 형의 실력에 저만큼 좋은 조건을 더했으면 진작에 우승했겠지. 이장님 생각하셨어요? 배상하나 기를 넘겨주나 아니면 한판할까요? 첫 번째 라운드는 운전기술, 경기장에 병이 60개 있어요. 각팀 3명씩 나가서 경기장을 돌면서 스포일러로 딴벽 뚜껑이 많은 팀이 이기는 겁니다. 그게 어떻게 가능해? 아까는 잘난 척 하더니... 왜... 벌써 겁먹었어? 관준이랑 나는 다 전문 훈련 받았어. 문제 없을 거야. 근데 우리 한 명이 부족해. 어, 누나... 나... 할수 있어. 넌안 돼. 망조야! 네가 나가 아빠, 뭐라고요? 아저씨, 이 시합은 심심할 길이랑 연관된 일인데 어떻게 외지인을 내보내요? 내 말이, 걔 5년이나 운전 안 했잖아 당신 정신 나갔어? 아빠, 어떻게 남을 믿고 날안 믿어요? 게다가 난 청원 레이시 팀의 예비 선수잖아요 야야야, 야, 야. 뭘 주절거려 정했냐? 정했어! 관준이 형이랑 우리 누나 둘이 나갈 거예요 오케이 시작하죠